Power BI 그 AI, 예, Power BI AI. 아, 참 갈수록 발전하는 것 같습니다. 제가 봐서는. 예, 자, 여기 더블 클릭하면 여기가 이제 우리가 선택할 수 있는 것들이 나와요. 이렇게. 예, 여기다가 이제 영어로 써야 되는데요. 머리글 같은 경우는 한글로 되어 있으면 한글로 쓰시면 되겠고, 예, 근데 여기 조금 패턴이 있으니까요. 그걸 좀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제가 볼게요. 검사해 보면 불량 수량이라는 게 몇 개인지를 좀 알고 싶어요. 그래서 내가 여기다가 부적합 수량 해가지고, 네, 부적합 수량 해가지고 이렇게 하나를 만들었죠. 예, 근데 얘를 그러니까 부적합 수량하니까 바로 몇 개가 나오죠. 그다음 by, 그러니까 얘는 이제 그래프로 그리려고 그러는 거예요. 그 다음에 부적합 유형, 예, 부적합 유형별로 내가 그래프를 보고 싶다라고 하니까 그래프가 나오지 않습니까? 예, 그리고 여기다가 AS 그러면 이제 차트들이 나와요. 내가 원하는 시각화 개체들이 나옵니다. 나는 얘를 뭐로냐, 바 차트가 아까 column 차트로 그리고 싶다라고 하면 이렇게 바뀌어서 이렇게 나오죠. 그렇죠. 이제 필요로 하면 여기가 histo라든가 파레토 같은 것들이 다 개발이 됐어요. 지금 보니까 histo가 개발이 돼 있고요. X bar 차트, 뭐 U 차트, C 차트, 지금 뭐 우리가 하는 통계적 공정관리 차트들이 이번 업데이트에서 다 개발이 돼 놨더라고요. 그래서 와, 이거는 갈수록 그 소프트웨어 정숙국이 되는구나 라는 생각이 자꾸 듭니다. 이제 개인의 역량이라는 게 이제 필요가 없어지는 시대가 아닌가. 그러니까 이게 운영만 제대로 할 수가 있고 이론만 정확하게 알면은 다 하지 않는가, 이런 시대가 온 것 같습니다. 난 이걸 그리고 싶다 라고 하면 여기 있죠. 여기에 이제 데이터를 클릭하게 되면 이렇게 세팅이 끝나는 겁니다.